전세를 꿈꾸던 29. 처음으로 내 공간을 갖고 싶었습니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 5년. 월세방을 전전하며 매달 빠져나가는 60만 원이 너무 아까웠어요. 친구들도 하나둘씩 전세로 옮기고 있었고 저도 이제는 그럴 때가 됐다고 생각했죠. 3년 넘게 모은 돈 3천만 원. 이게 제 전 재산이었고 어떻게든 안전한 집을 구하자고 마음먹었습니다. 너무 좋아서 의심스러웠던 매물. 네이버 부동산을 매일 들여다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눈에 띄는 매물이 있었어요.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10만 원. 서울 근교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원룸. 사진은 완벽했고 조용한 단독 건물, 채광 좋음이라는 문구에 마음이 끌렸습니다. 혹시 이상한 건 아닐까 의심은 했지만 중개업소에 연락해 방문했을 때 직원도 친절했고 사무실도 정식으로 운영 중이었습니다. 심지어 등기부등본도 직접 보여줬어요. 확실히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집주인으로 나와 있었고 특이사항도 없었습니다. 문제는 계약 당일이었어요. 중개사는 말했습니다. 원래 집주인이 직접 나오기로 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겨 못 오셨다네요. 그래도 위임장 있으면 괜찮습니다. 요즘 다 이렇게 합니다. 저는 머뭇거렸습니다. 직접 봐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중개사는 자신 있게 말했어요. 등기부도 보여드렸고 위임장 공증도 돼 있습니다. 계약을 미루려 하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놓치시면 다른 사람이 들어옵니다. 지금도 전화 받고 있어요. 압박감을 느낀 저는 결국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계약서에 찍힌 위임장의 도장. 다음 날 중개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몇 가지 문의할 게 있어서였어요. 그런데 전화기가 꺼져 있었습니다. 설마 배터리 없겠지 하고 하루를 기다렸죠. 그 다음 날 사무실에 직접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문이 잠겨 있었고 출입문에 붙은 안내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임대인 사정으로 폐업합니다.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경찰서에 가서 진정서를 냈습니다. 그리고 담당 수사관이 말했습니다. 이미 같은 주소로 두 건의 피해 접수됐어요. 전형적인 위임장 사기입니다. 제가 받은 등기부 등본은 진짜였지만 집은 공동소유였고 계약 당시 공동소유자 중 한 명의 동의가 없던 상태였던 겁니다. 즉, 그 계약은 무효였습니다. 계약금 3천만 원을 보낸 계좌는 대포통장이었고 중개업소는 이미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 후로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회사도 그만두고 친구들과의 연락도 끊었습니다. 부모님께는 아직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그 돈을 잃었다고 하면 너무 속상해 하실까 봐요. 매일 밤 자책했습니다.
왜 그때 확인하지 않았을까? 조금만 더 알아봤다면. 혹시 여러분도 이런 일 겪은 적 있나요? 계약 후에 문제가 생기거나 집주인이 바뀌었다는 말 들으신 적 있으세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사연이 다른 누군가를 지킬 수 있습니다. 전문가 조언 전세 사기 예방 체크리스트. 전세 계약 전 반드시 다음 5가지를 확인하세요. 등기부등본 날짜 계약 당일 것인지 확인. 공동소유 여부 한 명이라도 빠지면 무효. 집주인 실물 대면 신분증과 대조 필수. 위임장 공증 여부 공증 없는 위임장은 무효 가능. 전세보증보험 가능 여부 확인. 사기 예방의 마지막 보루. 이 5가지만 지켜도 전세 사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여러분의 돈을 지키는 건 결국 여러분 자신입니다. 이 영상은 실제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단 한 번의 클릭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